안녕하세요. 부동산 분양정보 공유드리는 리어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정보는 평촌 센텀퍼스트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구백구십이 번지 일대 덕현지구 재개발 단지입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팔 층 총 스물세 개 동 규모의 대단지이며 총 이천팔백팔십육 세대입니다. 이 중 이백이십일 세대 민간임대 아파트 분양 중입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준공 완료되어 현재 입주 중인 물건입니다. 평촌 센텀퍼스트 민간임대 아파트는 단일 평수 삼십육 엠이로 제공됩니다. 침실, 거실, 주방, 욕실, 세탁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발코니 무상 확장으로 넓은 거실을 방으로 사용 가능하며 침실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본 옵션으로 에어컨, 붙박이장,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옆으로 세탁실 공간 확보되어 공간 활용 가능합니다. 평촌 센텀퍼스트 민간임대 아파트에는 입주민을 위한 각종 커뮤니티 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단지 내 생활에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다목적 체육관, 스크린 골프장, 피트니스 지엑스룸 등 각종 체육시설이 들어와 있으며 평촌 교육특화지역 맞춤편의 시설 단지 내 독서실, 도서관 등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손님들을 위한 특색 있는 게스트하우스 운영 중이며 맞벌이 부부들을 위한 단지 내 어린이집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평촌 센텀퍼스트 민간임대 아파트는 교통특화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동탄 인덕원선 개통 예정 호계 사거리역과 지티엑스 신호선 이용으로 광역으로 이동하기 수월합니다. 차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습니다. 평촌 센텀퍼스트 민간임대 아파트 즉시 입주 가능하며 아파트 내부 구경이 가능합니다. 방문 예약 및 기타 문의 사항은 십오 사백오십사 사천삼백오십삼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